11절에 Sir, 선생님, the woman said, 여자가 말했다. You have nothing to draw with. Draw with, 무엇 무엇을 가지고 물을 깃는 거잖아요. 그래서 당신은 물을 기를 도구가 없고 and the well is deep. 우물은 깊습니다. Where can you get this living water? 어디에서 당신이 이 생수를 얻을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여자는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생수를 그냥 자기가 뜨러온 물과 별반 다를 것 없는 물로 생각했고 우물이 있어야만 뜰 수 있는 그런 물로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도대체 어디서 우물은 깊고 도구도 없으면서 어디서 생수를 얻을 수 있다고 말하는 겁니까? 이제 질문하는 거죠. 그러면서 12절에 Are you greater than, greater than 무엇 무엇보다 더 위대하다. 당신이 더 위대합니까? Our father Jacob. 우리 아버지, 우리 조상 야곱보다. 왜 야곱을 거론하느냐 하면 who 이하에 이제 야곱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Who gave us the well? 야곱이 그 우물을 준 것이에요. 그러니까 야곱 때 야곱의 종들을 통해서 판 야곱의 우물이고 그것이 마치 조상으로부터 내려오는 유산처럼 이어져 온 거죠. And drank from it himself. 야곱의 우물이고 야곱 그 자신도 그 우물로부터 마셨다. As 마찬가지로 did 그렇게 했는데 also his sons 그의 아들들도 그랬고 and his flocks and herds 그의 짐승떼, 양이나 소떼, 그의 짐승들도 그렇게. 그러니까는 살아있는 모든 생명체들, 사람이든 자손이든 짐승이든 물이 없으면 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살아가는데 근간이 되는 자본, 가장 필수적인 요건으로서 지금 이 well, 우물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우물의 주인은 야곱이고 그 아들들도 그 짐승들도 다 먹여서 한마디로 먹고 살았는데 그 우물이 지금 우리한테 전해져서 우리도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당신은 우리에게 우물을 전해준 조상, 우리에게 이 큰 재산을 상속한 야곱보다 크다는 겁니까? 더 위대하다는 겁니까? 이제 이 여자는 도대체 알 수 없는 living water, 예수님이 말씀하신 생수에 대해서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Sir, the woman said, you have nothing to draw with, and the well is deep. Where can you get this living water? Are you greater than our father Jacob, who gave us the well and drank from it himself, as did also his sons and his flocks and herds?